오, 고기 먹을 맛 나겠는데요, 딱 이거 보면서. 지금 완전 모기 천국이에요. 벌써 좀 물리셨죠?
좀 물렸지. 온몸이 간지럽고 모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
<laughs>
좀 흙먼지 많으니까 최대한 타이트하게 하고, 여기다가 우리는 큰 공간을 많이 차지 안 하니까 여기다 fire pit하고 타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
스탑! 올라타! 후진, 후진, 후진! <laughs> 스탑! 오!
왼쪽, 왼쪽. 오케이. 자, 이제 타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스탑. 아, 여름 캠핑은 진짜 적응이 안 가.
아, 여름 캠핑
솔직히.
캠핑 말고 초보 사이즈 보고. 캠핑 와서 술 먹을 사람들은 벌써 저기에다 모닥불 펴놓고 동그랗게 앉는 거고, view를 보러 멍 때리러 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까이 앉아가지고.
네. 네. 그럼 view 보셔야죠.
네.
오늘 뭐 해 먹어요?
저 오늘 삼겹살 소주입니다.
삼겹살에 소주?
네.
튼튼하게 또 해줘야지.
네.
그리고 오늘은 시스루, 이거 2차 패널이라고 그러는데, 오늘은 시스루를 위해서 이렇게 오픈을 하면 중에서 불이 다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아.
우와, 불 엄청난데?
네.
아우, 맛있다.
내가 사는 프라이팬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기가 막히네. 이거 딱딱해지겠다 이제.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쌈장하고 그냥 고기만 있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 우드 말고 pellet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음.
이게 우드 한 팩 사면 10불에서 뭐 tax 붙여서 한 11불 정도 줘야 되잖아요. 근데 pellet 이거는 한 8불 좀 안 돼요.
음.
근데 40파운드짜리거든요.
네.
옛날 그 개밥 같은 느낌이다.
그래요. 약간 강아지 밥 같이 생겼네요.
네. 이렇게 퍼가지고 어우, 진짜 성능이 너무 좋아서 너무 뜨겁다.
네.
아, 겨울에 이거 화로 때 겨울에 대박이겠는데?
네.
펠릿이 이렇게 좋은 거였어? 일단 연비가 좋으니까.
네.
아,
저 오래 가긴 확실히 오래 가네요. 네, 네.
또 봉다리 저렇게 들어있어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쪼개지도 않아도 돼.
네. 그러니까요. 네.
밥그릇만 개밥그릇 <laughs> 들고 다니면 돼.
네. <laughs> 진짜 개밥그릇만 있으면 되겠다.
와, 너무 뜨거우니까.
네. 약간 디테일을 좀 신경 쓴 것 같아요, 이거는.
밴딩을 그냥 기역자로 해도 되는데 짠짠짠.
네. 네, 네. 네.
확실히 전에는 내 시스루를 안 쓰고 패널 끼고 작업 썼거든.
네네. 네.
근데 패널이 없으니까 불이 좀 더 잘 보이거든.
음.
좋긴 좋다. 와, 머리 사이로 들어와서. 우와, 이거 한참 가렸겠는데? <laughs> 가려가지고.
에이.
신기하다. 와,
세계. 와, 엄청 많은데요?
뭐 팠어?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짠. 완전 저렴한 브랜드의 대표주자를 저걸 했습니다.
이게 일단 커서 여기가 좀 크고.
네. 그 다음에 원래 저는 그 뒤에 개머리판이 없었잖아요.
아,
이건 이제 개머리판도 있고, 제 원래 샷건을 누가 훔쳐가가지고 <laughs> 누가 훔쳐갔어요.
뭐라고? 아니, 너 샷건을 어디다 놔?
예. 그때 컨테이너가 차에 있었는데 보이진 않았거든요.
아, 차를 도둑 맞았구나.
예, 근데 누가 유리 뒷 트렁크를 깨고 그 컨테이너를 이 박스를 열어갖고 뒤져가지고 총만 가져갔더라고요. 예, 그래도 한 돈 1, 200불 벌지 않았을까요, 그걸로?
그렇겠지.
<laughs> 예.
중고라도 팔아가면
예, 예.
속상하긴 하겠다.
예, 그래서 다시 막 고치고 뭐하고 이거저거 하는데 토탈 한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여긴 진짜 좀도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요. 한국은 그냥 카페 같은 데서 커피 드시다가 화장실 가실 때 핸드폰 지갑 이런 거 놓고 가시잖아요.
화장실 갈 테이블을 왜 이렇게 하죠?
여기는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갔다 오면 없어졌다 보셔야죠, 뭐. 그죠? 예.
저는 윤기랑 저랑은 지금 차 안에 들어왔고요. 불멍 때리다가 어느 정도 잘 시간도 됐고, 그리고 모기를 피해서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차 안으로 들어오면서 모기들이랑 같이 들어왔거든요. 요놈들을 잡고 자야 돼요. 유인을 해서 잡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모기 소리가 들려요. 타격감과 그 다음에 터지지 않기 위해서 양말을 이용해서 잡아야 됩니다. 피가 터지면 얼룩이 져요. 준비할 것도 많으니까 준비하면서 하다가 잡고 하다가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닥을 편하게 매트리스. 차박할 때는 에어 매트리스 굳이 안 쓰고 그냥 폼 매트리스로 충분합니다. 에어 매트리스는 쓰지도 않는데 차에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라 그냥 들어있어. 고이 접어서, 아, 이거 털이구나. <laughs> 목인 줄 알았네. 뿅! 지금 차는 기울기가 이쪽이 좀 더 낮기 때문에 머리를 이쪽에 두고 잘 거고요. 침낭은 그냥 안에 쏙 들어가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위에 덮는 느낌? 베개는 필요하니까 필로우. <laughs> 신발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면서 앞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앞에 짐이 많아서 뒤로 들어왔거든요. 급한 마음에 그냥 확 올려놨어요. 밖에서 양치는 하고 들어왔고요. 안에서 세수를 할 생각입니다. 아, 분명히 봤는데. 아, 손바닥 아파. 이 한 놈을 못 잡으면 잠을 편히 잘 수가 없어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잡아야 돼. 한 방에 잡아야 돼.
오케이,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두 마리 보이시죠? 맨손으로 잡았습니다. 제가 본 거 차에 두 마리 정도 있다고 봤거든요. 다 잡은 것 같아요. 유후! 이제 맘 편히 잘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 어휴, 밖에 그냥 모기 투성이네요. 아, 나가기 싫어. 어제 모기 다 잡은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요. 밤새 물렸습니다. 헉, 저기 있다, 이 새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살아있는 놈. 이놈 새끼. 와. 아, 시원해.
와. 얘네 아침부터 진짜 부지런하네요. 아.
핫초콜릿 한잔 하자.
네. 와우.
파이어.
왜?
얘 무장 진짜 제대로 하셨네요. 아, 잠깐만. 저도 어떻게 쪼이신 거예요? 모자를?
그렇죠. 무조건 해야 됩니다.
어머.
대신에 그냥 조이면은 이게 앞을 가릴 거야.
네.
한번 조여봐.
한번요.
끼고, 이제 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오케이.
앞이 안 보이지?
네.
뒤에 좀 돌아봐봐. 조절하는 거 있네. 뒤에 당겨.
요거요?
그러면 머리가 올라가지.
오.
자기 얼굴 사이즈에 맞게 조절하는 거야.
오, 잘 만들었네요.
딱 맞네.
아, 그러네요.
핫초콜릿은 팀홀튼이즈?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데?
그러네요.
난 진하게. 스리랑카 커피인가? 터키 커피인가? 기둥이 이렇게 열었지?
<laughs>
야, 이걸로 먹을 수 있을까? 아, 이게 빠지네. 이게 저거 커버느라.
네. 저 어제 차에서 모기 수색 작업을 하고 자긴 했는데 두 마리를 잡았거든요, 차 안에서. 근데 다 못 잡고 잤나 봐요.
나도 그 말 하려고 그래.
아, 팀장님도요? 아, 전 그래서 팔을 내놓고 잤더니 팔 쪽을 한 좀 많이, 좀 한 세네 방 물렸어요.
맞아, 나도.
팀장님도요?
나는 다 잡고 자는 줄 알고 분명히 열심히 잤거든?
네. 네. 네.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모기 한 마리가 돌아다니더라고.
아, 아, 씨.
아, 저놈이
걔는 밤새 배불렀겠는데요, 걔는.
밤새 먹었겠구나.
네.
저희 둘이 추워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요. 무장을 한 이유가 모기 때문에
<laughs> 솔직히 지금 춥진 않아요, 그죠? 약간 좀 벗어도 되는 날씨긴 한데.
감당이 안 됩니다.
예.
모기가 지금 약도 뿌리고 모기 향도 피우고 그나마 좀 나은데, 아침에 혼자 나와 있을 때는 아주 그냥 사방 천지가 모기였어요.
예.
청바지 이렇게 물고 막 뚫고 있고 막. <laughs>
아, 진짜 제가 봤을 때 여름에 저희 캠핑 다니려면 그 위치 지역을 좀 잘 파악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쪽 동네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모기.
아, 모기 없는데 어떻게 찾지? 진짜 view는 끝내준다 그냥.
아, 그러니까요. 모기는 많아도 그래도 이 볼거리는 확실히 있네요.
호수를 보면서 확실히 여유가 생긴다.